차오나 봐야지. 알겠지?
아기들이 십팔 개월쯤 되면 거의 뛰다시피 돌아다닙니다. 어, 아기들에게 시선 떼기가 두렵죠. 그 잠깐 사이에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한국도로교통공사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하루 스물다섯 건 정도 어린이 교통사고가 발생했고요. 삼 주에 한 번꼴로 사망사고가 있었다고 합니다. 법이 개정되고 운전자 인식이 많이 바뀌면서 어린이 교통사고가 많이 줄고 있긴 해요. 하지만 운전자의 조심만으로는 아이의 안전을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. 아이 또한 조심해야 한다는 걸 가르쳐줘야 해요. 다행히 우리 아기는 건널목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지나가는데요. 이거 가르치는 방법 궁금하시죠? 굉장히 쉽습니다. 시간이 없으니 빠르게 시작! 십팔 개월쯤 되면 아기들은 자의식이 생기면서 부모들의 행동을 더욱더 잘 모방하기 시작합니다. 이런 아기들에게 보여주는 겁니다. 이런 건널목에서 어떻게 조심해야 하는지 잠시 멈춰서서 차 오는지 확인하는 엄마 또는 아빠의 모습을 아기들에게 보여주면 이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아기들은 금방 따라하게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완벽하게 이 메커니즘을 이해하셨을 거예요. 자, 지금 바로 옷 입고 밖으로 나가보세요. 이렇게만 하시면 안전한 생활을 가르쳐주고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앞으로도 아기와 생활하면서 유용한 팁들을 알게 되면 공유해 드릴 테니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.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